문화, 콘텐츠, 스토리, 중국, 대만을 아우르는 입문 채널 대그니티 V 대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계엄 얘기를 했는데 뭐 계엄이 너무 요즘에 핫 이슈여가지고 계엄 얘기를 더 어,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특히 대만 얘기를 좀 오늘 해볼까 싶은데요. 대만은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그러니까 장장 몇 년인가요? 삼십팔 년. 삼십팔 년 동안 아, 계엄령이 발동해 있었던 나라예요. 이게 한동안 세계 일 위였습니다. <laughs> 계엄령 기간으로만 따져보면. 근데 이제 최근에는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계엄을 선포한 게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약 사십팔 년 동안 계엄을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시리아가 지금은 일 등이고요. 대만 계엄은 지금 이 등으로 이제 좀 밀려났습니다. 하여튼 뭐 삼십팔 년이든 사십팔 년이든 이게 몇십 년 동안 계엄령 체제 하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은 개인의 자유 또 집단의 자유가 엄청나게 얽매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일 것 같아요. 천구백사십구 년은 장개석 국민당 정부가 국공내전에서 해색이 짙어지자 이 대만으로 정부를 옮겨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짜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나라와 정부가 대만으로 옮겨온다라고 하는 날을 국부천대라고 하거든요. 네, 국부천대 상황에서 장개석이 딱 보니까 대만 지역을 좀 통제를 강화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이십일 날 대만성 전역에 계엄령을 발표합니다. 사실은 그 이전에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팔일 날 이이팔 사건으로 계엄이 한 차례 선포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이팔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유혈사태가 이제 마무리되면서 그해 오월 십육일 날 요 계엄령은 철회가 됩니다. 한 차례 그런 적이 있었지만 장개석이 완전히 정부를 대만으로 옮겨오려고 할 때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발동했던 계엄은 삼십팔 년이나 지속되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장개석 정부가 국공내전이 한창이던 시절에 중국 대륙에 있었잖아요. 중국 대륙에서도 계엄령을 한번 선포해요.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일 날 중국 대륙을 통해서 계엄령을 선포를 하는데, 이때는 대만이나 뭐 티베트나 뭐 이런 지역들은 좀 빠져 있었어요. 나중에 이 대만을 포함시켜서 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대륙에서 선포한 계엄령하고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대만에서 선포한 계엄령은 다른 계엄령입니다. 그래서 계엄령이 두 번 선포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잘 기억해 두시면 이따가 얘기를 할 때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이십일부터 대만 사람들은 이제 계엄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뭐 정식 명칭은 대만 성정부 및 대만성 보안본부 포고 제일 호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 이제 금지한 내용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국공내전을 반대하는 행위 금지한다. 국공내전 계속 할 거다, 우리. 국민당과 공산당이 평화롭게 회담을 해서 좀 이 문제를 풀어라 라고 하는 제안하는 것도 금지한다. 우리는 계속 전쟁할 거다. 아, 이 얘기고요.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자라고 하는 이런 주장도 금지한다. 민생 문제를 좀 개선해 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것도 금지한다. 어처구니가 없죠. 지금 생각해보면 먹고 사는 문제는 아무리 전쟁식이라도 사람들한테 중요한 문제인데 이런 개선 요구도 금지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민주화 요구 당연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전쟁 상황인데 무슨 민주주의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모두 금지한다고 돼 있어서 지금의 눈으로 보면 상당히 황당한 그런 계엄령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산당의 간첩이라든지 뭐 용공분자라든지 친일파라든지 대만을 독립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독립분자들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체포하겠다. 공산당과는 접촉하지도 않고 협상하지도 않고 타협하지도 않겠다고 하는 삼불 정책을 강조해요. 그래서 대만이 절대 공산당하고는 어떤 협상이나 어떤 회담이나 어떤 협의도 있을 수 없다. 이것을 강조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계엄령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대만은 원래 자기만의 문화가 있었거든요. 대만에서 살던 원주민들이 있어요. 중국에서 장개석 정부가 내려오기 전까지는. 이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했던 어떤 해양 문화, 또 어떤 산속에 살아가면서 그런 문화들을 가꾸고 살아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만의 고유한 언어도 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대만어라고 얘기하는데요. 대만어도 쓰지 못하게 해요. 대만어도 금지하고 전부 중국화. 이제 대만 땅은 중국 땅이기 때문에 중국어로만 얘기해야 되고 대만어는 쓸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어떤 초등학생들이 대만어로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거나 학교에서 얘기를 하면 나는 대만어를 사용했습니다라고 하는 팻말을 목에 걸고 조리돌림을 당하는, 자아반성을 해야 되는, 뭐 공산당이 하는 짓이나 비슷하죠. 이런 사건까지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만이라고 하는 지역과 그 문화의 정체성을 억압하면서 장개석 정부가 대만을 점령하기 위한 그런 도구로서 계엄령이 발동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만의 이 계엄이 이렇게 오래됐는데 어떻게 그러면 이제 해제가 될 수 있었느냐 하면요, 천구백칠십오 년이 되면은요, 장개석이 사망을 해요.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도, 그 뒤 삼 년이죠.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장경국 총통, 그러니까 장개석 총통의 아들이에요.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제 장경국 총통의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는데, 요 이후부터 한동안 국제 정세가 급변하게 됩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국민당과 공산당 간의 그 아주 적대적인 대립이 조금 완화되고요. 그 전까지는 막 국지전도 많이 있었거든요. 또 여러 가지 뭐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대만 내부에서는 민주화 운동이 막 시작됩니다. 민주화 운동이 시작되면서 계엄을 해제해달라고 하는 요구가 이제 빗발치게 되고요. 또 특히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달에는 미국의 하원이 대만 민주주의 결의안을 통과시켜요. 이 민주주의 결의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만은 계엄을 해제하고 정당을 창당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을 해제해라. 언론과 집회의 자유를 보장해라. 이런 이제 요구들을 합니다. 미국이 그러니까 대만이 굉장히 그 압박을 받았겠죠. 곧 이어서 몇 달 안 돼서 상원에서도 이 결의안을 그대로 통과를 시킵니다. 그래서 장개석을 뒤이은 장경국 총통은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십오일 날 이 계엄령을 드디어 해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이 육이구 선언으로 인해서 민주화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대만도 비슷하게 민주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대만과 한국 사회의 이 근현대사의 역사를 보면 굉장히 닮은 꼴들이 많이 있어요. 민주화 운동의 오랜 희생을 통해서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두 나라가 모두 민주화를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굉장히 비슷한 겁니다. 자, 그런데요, 대만성에 있는 이 계엄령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해제가 됐어요. 그런데 대만이라고 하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땅이요, 이 대만성만 있는 게 아니라 대만과 그 주변에 부속 도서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는 복건성에 속해 있어요. 복건성, 후지엔성이라고 하는 성에 속해 있는데 후지엔성은 중국 대륙에 있는 성이에요. 그래서 복건성의 그 중요한 영토는 대만이 회복을 하지 못했죠. 그런데 복건성에 딸려 있는 섬이 몇 개 있어요. 요 섬들을 또 대만이 가지고 있어요. 대만이 끝까지 지켜냈어요. 그 대표적인 섬이 뭐냐면 금문섬, 금문 고량주가 나는 섬입니다. 그리고 또 마주열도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이 두 개의 섬을 금마라고 이제 줄여서 불러요. 찐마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혹시 대만의 그 영화상, 우리나라의 대종상이 있다면 대만의 영화상이 있죠. 금마상, 찐마장이라고 하는 영화상이 있는데, 그 찐마라고 하는 말이 요 금문도와 마주열도의 머리 글자를 한 글자씩 따서 가져온 거예요. 영어로는 뭐 이제 golden horse라고 직역을 하지만 사실은 요 섬들의 이름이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요 섬들은 복건성에 속해 있는 섬이에요. 그런데 중화민국 정부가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달에 대만과 티베트 정도를 제외하고 중국 전역에 대해서 발효했던 계엄령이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금문도하고 마주열도는 계엄령이 해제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문제가 됐어요.
두 개의 계엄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복건성에 내려졌던 계엄령은 지속이 됐던 거고, 특히 천구백오십육 년 이후부터는 완전히 군정 상태가 이 지역에서는 계속됩니다. 공산당하고 계속 대립하면서 국지전을 계속했기 때문에 이 계엄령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에 와서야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대만 계엄령은 좀 복잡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삼십팔 년, 더 길게는 금마장과 마주열도 같은 경우는 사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엄령이 계속되었다. 그래서 어, 대만의 계엄령 시대에 대만 사람들의 생활이 어땠는가 하는 거는 우리가 한참 전에 올렸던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대만의 소년이라고 하는 그래픽 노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차이 쿤린이라고 하는 사람의 일대기를 만화 소설로 만들어냈던 그런 책을 제가 한 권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잘 보시면 그 당시 대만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어떻게 살았는가 아주 생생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만의 계엄은 이런 상황인데요. 사실은 최근에 이제 대만이 윤석열이 이제 계엄령을 발표한 이후에 반응을 올렸어요. 지금 집권당은 민진당이거든요. 민진당은 계엄령이 해제되면서, 해제되기 직전에 이제 창당된 민주화 정당이에요. 진보 정당이에요. 우리나라식으로 따지면. 그런데 이 민진당에서 스레드라고 하는 에스엔에스 있죠. 인스타그램하고 연동된 이 스레드에다가 윤석열이 계엄을 발동하니까 이거를 찬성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냈어요. 뭐라고 냈냐면, 한국 국회가 친북 세력에 의해서 통제되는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삼 일 긴급 담화를 통해 종북 세력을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라고 얘기하고, 대만 입법원에서도 국민당과 민중당이 각종 국방예산을 삭감하고 위헌적으로 권력을 확장하며 국가 안보 관련 제안을 저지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국의 계엄령을 지지한다. 이런 에스엔에스를 올렸어요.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너무 깜짝 놀란 일이었고요. 어떻게 국제 정세를 이렇게 파악을 못하고 대만의 집권당이 이런 얘기를 올렸을까? 그래서 사과하라는 요구가 굉장히 빗발쳤고요. 아이러니컬하게도 대만의 계엄령을 사십, 삼십팔 년 동안 이끌어왔던 국민당도 어, 민진당에게 사과하라고 하는 요구를 빗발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식 사과는 안 했고요. 대신 지금 현재 라이칭더 총통이 세계 인권의 날 기념 행사를 찾아가지고 우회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 역사의 잘못은 용서할 수 있지만 잘못된 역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대만도 삼십팔 년 동안 계엄 통치 가운데서 경제, 법치, 인권에 엄청나게 큰 상처를 입었고 지금도 영향받고 있다. 정부는 과거에 정의롭지 못한 역사에 겸허한 자세로 대처하고 대중이 권위주의 통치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민주주의와 자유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잃어버리기도 쉽다. 민주주의, 자유, 인권의 공동수호를 위해서 단결하고 협력해야 된다. 뭐 이런 메시지들을 냈어요. 한 단락을 짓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어쨌든 대만 민진당은 굉장히 큰 실수를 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대그니티 V 대근이었습니다.